안녕하세요. 달려라 덕질의 자킴입니다. 두번째 럭박이 왔어요. 그래서 지금 바로 열어볼 건데 요즘에 보니까 이렇게 원하는 거 나오게 해달라고 인형으로 비시더라고요. 저도 그래서 <laughs> 한번 빌어보고 네, 지금 바로 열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시작할게요. 아, 보자. 지금부터 바로 열어볼 건데 하, 이게 크니까 열어서 밑에 내려놓고 예, 보여드릴게요. 아, 역시나 쿠션이 <laughs> 쿠션이 <laughs> 네, 이렇게 팝업 쿠션이 있었고요. 두 번째가 다음이요. 네, 비슷비슷한 구성이네요. 네, 그 다음 헐, 아미밤 새거 네, 아미밤이 있고요. 그 다음 키링, 어, 이거는 페스타 키링이죠. 네, 태태. 이거는 오늘 핀 배지. 그리고 이거는 네, 팝업 세트네요. 엽서랑 네, 뭐 메모지가 들어있어요. 네. 음. 뭐 저는 팝업에 가보지를 못해서 뭐 이런 것도 괜찮습니다. 그리고 아, 이거는 마스킹이랑 이 스프링 노트는 어느 박스에나 다 있나 봐요. 그죠? 그리고 이거 뭐지? <gasps> 어, 어, 와, 여러분, 저한테 럭키박스 진짜 럭키박스인가 봐. 와! 버플드! 와, 대박이야. 저 이거 처음 봐요. 약간 벗어나긴 했는데 얘들이, 그죠? 밑에 판에서 조금. 아, 그래도 무슨 상관이야. 헐. 버플드라니. 대박. 너무 좋다. 우와. 너무 예쁘죠, 이거. 남, 남준이 보세요. 이거 포스터랑 같은 사진인가요? 어, 너무 예쁜데? 버플들. 그리고 팀 비티에스 티셔츠. 헐, 스몰 사이즈야. <laughs> 스몰 사이즈는 어, 남준이에요. <laughs> 네. 남준이 스몰 사이즈 티셔츠, 그리고 팬 배지 바인더가 있었습니다. 이렇게 이게 맞나? 팬 배지 바인더까지 나왔어요. 이렇게 네, 저희 두 번째 럭키박스는 끝이 났네요. 와, 근데 구성이 조금 허전한 것 같아도, 어, 이거, 이거, 이거 때문에 저는 이거, 이건 럭키박스였어요. 대박이다. 너무 좋은데? 진짜 너무 좋은데요? 와. 와, 나 진짜 맛있는 거 먹을 수 있을 것 같아. 진짜 행복하다. 근데 이게 하나가 더 있죠. 이게 세트 A고 세트 B도 있는 걸로 알고 있고, 사실 제가 이 럭키박스를 샀던 첫 번째 이유는 버터플라이의 그 아크릴 스탠드가 갖고 싶어서 샀던 거였어요. 근데 마그넷은 있는 줄 잘 몰랐는데 어쨌든 이거 너무 예뻐요. 너무 예뻐서 너무 마음에 들고 저는 행복합니다. 네. <laughs> 럭키박스가 맞았어요. <laughs> 그러면은 저는 오늘 기쁜 마음으로 집으로 돌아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 네, 댓글 꼭 부탁드리고요. 다음에 또 만나요. 고맙습니다. 안녕. 예!